안녕하세요. 삼진벽난로 정현진입니다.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벽난로는 어떤 편의장치가 진정 유용한 기능으로 사용자에게 필요할까가 궁금하실 것입니다. 벽난로를 사용하실 때 사용자에게 실질적으로 편리하고 유용하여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고려해야 할 기능을 대별하면 열한 가지가 있으며 어떤 장치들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첫 번째는 댐퍼의 개수입니다. 벽난로를 사용하실 때는 장작의 연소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 조작하여야 하는 댐퍼의 개수가 적을수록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이기 때문에 벽난로에 설계된 댐퍼의 개수를 먼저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장작의 연소 속도와 발열량을 조절하는 기능을 수행하는 댐퍼는 벽난로의 설계와 밀폐력에 따라 한 개인 벽난로도 있고 세 개인 벽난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댐퍼가 한 개인 벽난로는 단 하나의 댐퍼를 조작하여 장작의 연소 속도와 발열량을 조절하기 때문에 설령 벽난로의 사용 경험이 없는 초보자라 할지라도 벽난로를 바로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이와 달리 댐퍼가 세 개 부착된 벽난로라면 유입 댐퍼를 통해 장작의 연소 속도를 조절하고 이 차 댐퍼를 통해 세라믹 유류의 에어커튼 강약을 조절하고 유출 댐퍼를 통해 발열량을 조절하는 세 가지 기능을 세 개의 댐퍼로 각각 따로 조절하여야 합니다. 이처럼 댐퍼의 숫자가 적을수록 사용하시기 편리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장작의 연소 속도와 발열량을 조절하는 댐퍼의 개수가 몇 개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두 번째는 벽난로의 화실로 유입되는 공기량을 정확하게 통제할 수 있는 밀폐력이 설계되어 있어 이중연소나 다중연소, cloud burning, ghost burning 기능이 가능한 벽난로인가입니다. 장작을 직접 연소하는 것이 아닌 팔백 도 이상의 고온에서 연소될 때 배출하는 연소가스를 다시 태워주는 기능으로 인해 만들어지는 이중연소와 다중연소, cloud burning, ghost burning 기능은 벽난로에 밀폐력이 있어야 발휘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벽난로에 밀폐력이 있어야 화실로 유입되는 공기량을 댐퍼에서 조절할 수 있고, 화실로 유입되는 통제된 공기량으로 인해 화실은 팔백 도 이상의 고온을 유지하면서 장작의 배기가스를 재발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밀폐력이 없는 벽난로는 댐퍼를 닫아도 화실로 다량의 공기가 유입되면서 화실 내부의 온도는 완전 연소 온도에 도달하지 못하고 저온의 불완전 연소만을 지속하게 됩니다. 벽난로의 밀폐력으로 인해 장작의 연소 과정에서 배출되는 배기가스를 여러 차례에 걸쳐 다시 태워줌으로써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형태의 다중연소는 밀폐력이 없는 벽난로가 지속하는 자연연소와 비교해 장작의 소모량을 팔분의 일밖에 소비하지 않을 뿐더러 완전 연소로 인해 대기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은 등 친환경 연소를 통해 환경까지 보호합니다. 이처럼 장작의 소모량이 팔분의 일로 획기적으로 적은 벽난로는 고객님께서 벽난로를 사용하실 때 장작을 투입하시는 횟수 또한 팔분의 일로 줄어들게 되고, 동시에 재처리의 횟수도 팔분의 일로 줄어들어 그만큼 편리합니다. 이중연소나 다중연소, cloud burning, ghost burning 기능이 있는 벽난로인가를 확인하시는 방법은 가동 중인 벽난로의 댐퍼를 조절하여 연소 불꽃이 장작과 이격되어 구름이 떠 있는 것처럼 화실의 상부에서 연소되는 현상을 만들 수 있는가 여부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밀폐력이 설계되어 있어 이중연소나 다중연소, cloud burning, ghost burning 기능이 가능한 벽난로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세 번째는 벽난로에 세라믹 유리에 들러붙는 그름을 방지하는 에어커튼 기능이 설계된 벽난로인가입니다. 에어커튼 기능이 작동하는 벽난로는 점화시는 물론 가동하시는 동안과 벽난로의 불꽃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세라믹 유리 상태를 지속하게 됩니다. 벽난로를 가동하실 때 언제나 깨끗하게 유지되는 세라믹 유리는 아름다운 불꽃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감성도 전해주지만 벽난로를 사용하시는 주요 목적인 실내 난방을 위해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에어커튼 기능은 벽난로의 세라믹 유리를 깨끗하고 투명하게 유지하는 기능으로 작동하며 벽난로 화실 안의 불빛을 통해 사백오십 도 이상으로 발산하는 빛 에너지 형태의 복사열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투과되도록 발열 효율을 높여주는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에어커튼 기능이 설계되어 있지 않는 벽난로는 가동 중에 세라믹 유리의 그름을 닦아내줘도 지속적으로 둘러붙는 그름으로 인해 화실에서 발산되는 빛이 차단되면서 복사열이 발열되지 않는 것입니다. 실제 에어커튼 기능이 완벽하게 작동하는 벽난로를 가동하면 최소 삼백 도에서 최대 오백삼십 도까지 화구 앞에 에이포 용지가 발열될 정도로 맹렬한 복사열이 세라믹 유리를 통해 실내로 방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벽난로에 에어커튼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는 방법은 화실의 불꽃이 세라믹 유리 안쪽으로 직접 접촉하지 않고 위에서 아래쪽으로 길게 늘어지고 가동 중인 벽난로의 댐퍼를 닫았을 때 화실의 상부에서 이 차 공기가 유입되는 공기 흐름을 나타내는지 여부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세라믹 유리가 항상 깨끗해야 편리하고 열효율이 높기 때문에 에어커튼 기능이 설계된 벽난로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네 번째는 재처리를 하는 방식이 재받이가 화실과 분리되어 벽난로의 도어를 열지 않고 외부에서 재처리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설계된 벽난로인가입니다. 벽난로를 가동한 후에 남은 재를 처리하는 방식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별도의 재받이가 없이 연소가 끝난 벽난로의 화실 바닥에 남은 재를 부삽으로 퍼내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화실 바닥에 재받이 통을 설계하여 연소가 끝난 벽난로의 화실 바닥에서 재받이 통을 드러내어 재를 비우고 비운 재받이 통을 다시 장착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벽난로의 화실 바닥에 재받이를 설계하여 도어를 열고 재받이 서랍을 빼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네 번째는 재받이 공간과 화실을 분리 설계하여 벽난로의 가동 중에도 재받이를 빼서 처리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바닥에 남은 재를 부삽으로 퍼내는 첫 번째와 재받이통을 드러내는 두 번째 방식은 벽난로의 가동을 중단하고 불씨까지 완전히 처리하기 때문에 벽난로를 겨울 육 개월간 스물네 시간 연속 가동이 필요한 현장에서는 점화와 추결을 반복하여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벽난로의 도어를 열고 재받이 서랍을 빼서 처리하는 세 번째 방식은 벽난로를 가동 중에 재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도어를 완전히 열고 재받이를 꺼내야 하는 관계로 연기 트러블이나 불티가 튀면서 바닥을 손상시킬 수 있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분리 재받이 방식은 벽난로의 가동 여부와 관계없이 화실의 도어를 닫고 재받이를 빼서 재처리를 하기 때문에 재처리 과정에서 혹여나 일어날 수 있는 먼지 날림이나 불티의 발산과 같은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화실에 약한 불씨만 남은 상태에서 추가로 장작을 투입하였을 때 분리 설계된 재받이를 살짝 개방하면 재받이의 틈새로 외부 공기가 직접 유입되면서 빠르게 점화를 마치는 급속 재점화 기능까지 추가로 선택할 수 있어 벽난로의 연속 가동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분리 재받이 기능이 설계된 벽난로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다섯 번째는 벽난로 몸체의 표면 온도가 낮아 사용자가 벽난로의 측면이나 후면을 접촉하였을 때 화상을 방지하는 기능이 설계된 벽난로인가입니다. 벽난로를 가동할 때 몸체의 표면 온도가 낮을수록 안전을 보장하는 화상 방지 기능은 벽난로의 발열량이나 열효율과는 관계가 없으며 벽난로의 표면 온도는 벽난로를 생산한 마감의 종류나 겹수, 그리고 주물인가 철판인가와 같은 소재에 의해 결정됩니다. 즉, 벽난로가 한 겹으로 마감되어 화상 방지 기능이 없는 벽난로는 몸체 표면 온도가 사백삼십 도까지 올라가지만 도자기나 석재, 이중의 주물, 삼중의 금속 마감 같은 경우에는 대류열이 작동하면서 표면 온도가 백십 도 정도에 머물며 화상 방지 기능으로 작동하여 안전하고 편리한 것입니다. 화상 방지 기능이 설계되어 있지 않는 벽난로는 가동하시면서 항상 화상에 주의해야 하며 심지어 벽난로의 가동을 완전히 멈추고도 그 축열 능력으로 인해 세 시간 정도는 벽난로에 직접 촉수하지 않아야 합니다. 화상 방지 기능이 있는 벽난로는 시공 과정도 간편합니다. 벽난로 몸체의 표면 온도가 낮기 때문에 단열 처리를 하지 않는 벽체 후벽과의 안전 이격거리를 화재와 관계없이 십오 센티미터까지 가깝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벽난로를 후벽이나 측벽과 가깝게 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벽난로가 벽체 마감에서 많이 나오지 않는 관계로 사용자의 동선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편리함을 함께 제공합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화상 방지 기능이 설계된 벽난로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여섯 번째는 도어가 사용이 간편하도록 설계된 벽난로인가입니다. 벽난로를 사용하실 때 가장 많이 접촉하는 것이 바로 손잡이입니다. 벽난로를 가동하시며 도어를 여닫으실 때는 장작의 연소로 인해 화실의 온도가 고온일 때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화실을 밀폐한 도어의 손잡이 또한 전도열로 인한 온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상온을 유지하도록 소재를 선택하고 온도가 올라가지 못하도록 통풍 설계와 함께 사용자가 접촉 시간을 최소화하며 화상을 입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자 위주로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자 위주의 벽난로 도어 설계는 벽난로를 여닫는 방식이 pull push 도어 기능처럼 단순하고 편리한가, 도어가 자동으로 닫히는 auto door close 기능이 있는가, 화상을 방지하는 상온 손잡이로 설계되어 있는가, 오픈된 상태로 고정하는 도어 락 기능이 있는가 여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벽난로의 개폐 방식을 보시면서 걸어서 누르는 방식인가, 회전하여 잠그는 방식인가, 고장력 스프링을 이용하여 단순하고 편리하게 밀고 당기는 pull push 방식인가를 확인하십시오. 벽난로의 손잡이는 여닫으실 때마다 느낄 수 있는 감성 품질과 함께 사용자의 근육 노동을 최소화할 수 있고 가장 단순한 사용 방법인 밀고 당기는 것으로 여닫을 수 있도록 제작한 pull push 방식의 도어가 편리한 벽난로입니다. 두 번째, 벽난로의 도어를 닫으실 때 사용자가 수동으로 닫아야 하는가 또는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자 중심의 도어 설계는 도어를 직접 접촉하며 조작하는 시간을 최소화하여 안전과 편리함을 극대화하고 밀폐력을 유지하는 기능을 부여한 벽난로입니다. 세 번째는 화상을 방지하는 상온 손잡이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벽난로의 상온 손잡이 기능은 설계와 소재 두 가지 부분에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즉, 화구의 복사열이 미치지 않는 각도로 설계하여 장작이 연소하며 발열하는 빛 에너지로 가열되지 않는 각도에 배치하여야 하고, 손잡이의 통풍 설계로 전도된 열에너지가 빠르게 냉각될 수 있도록 제작되어야 합니다.
벽난로의 가동을 시작하고 삼십 분 이상이 경과한 후에 손잡이의 온도를 확인하시고 맨손으로 직접 접촉하며 사용하실 수 있는 상온 손잡이 기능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네 번째는 벽난로의 도어를 고정하는 도어 락 기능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벽난로의 도어 락 기능은 장작을 추가로 투입하실 때나 재처리를 하실 때 오픈된 상태로 도어를 고정하고 간단한 조작으로 auto door close 기능을 사용하며 편리함을 더하는 도어 설계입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도어를 직접 작동하시면서 가동 방식과 상온 손잡이 기능, 도어 락 기능을 통해 사용이 간편하도록 설계된 벽난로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자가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일곱 번째는 grate로 불리는 화실 바닥의 nostril이 움직이도록 설계된 moving nostril인가입니다. Moving nostril은 장작이 연소하고 있는 상태에서 도어를 열지 않고 불꽃의 모양을 바꾸거나 바닥 nostril을 움직여 재처리를 쉽게 하는 기능과 함께 화실 바닥에 열린 틈새를 여닫아 화실로 유입되는 공기량을 조절하여 정교한 버닝 타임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벽난로의 점화 시에는 nostril 조절기를 당겨 화실로 많은 공기를 유입시키고 고온의 완전 연소 온도까지 상승되어 화실 내부의 통풍 사이클이 안정되면 nostril 조절기를 밀어서 화실 바닥에 유입되는 공기량을 극소화하여 장작의 연소 시간을 연장시키는 조작으로 발열량을 극대화하고 열효율을 높이기 위해 설계된 조절 기능입니다. 벽난로 화실 바닥을 개폐할 수 있는 moving nostril 기능을 통해 댐퍼가 더욱 정교하게 작동되도록 기능하고 필요에 따라 화실 바닥으로 다량의 공기를 유입시켜 불꽃을 빠르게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간편한 재처리와 함께 버닝 타임을 연장하며 열효율을 극대화하여 장작을 투입하시는 횟수를 줄여줌으로써 편리함을 더하는 moving nostril이 설계된 벽난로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여덟 번째는 벽난로의 도어를 여닫는 방식이 위아래로 들어올려 개폐하는 lift-up door로 설계되어 있는가입니다. 벽난로의 lift-up door는 도어를 여닫을 때 화실 내부와 외부의 기압 차이로 인한 연기 트러블이 없다는 장점과 함께 필요에 따라 재래식 벽난로처럼 화구를 오픈한 상태로 자연 연소를 선택할 수 있다는 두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벽난로의 도어를 앞으로 당겨 개폐하는 일반적인 벽난로에서 도어를 여실 때는 화구 전체가 동시에 개방되는 한계로 인해 유입되는 외부 공기가 화실의 열에너지와 함께 연도를 통해 배출하는 통풍 사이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일, 이 센티미터 정도로 살짝 오픈한 상태로 이, 삼 초 정도 대기하신 후에 천천히 개방하여야 합니다. 이와 달리 lift-up door 방식의 벽난로는 도어의 개방이 화구의 하단으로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된다는 설계상의 장점으로 인해 대기 시간이나 도어의 개방 속도와 관계없이 사용하여도 연기 트러블 없이 편리하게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lift-up door는 벽난로의 몸체의 힌지를 설계하고 여닫이 방식으로 개방하는 일반 벽난로와는 달리 도어의 무게와 동일한 무게추를 이용하여 시소처럼 들어서 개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벽난로의 도어를 오픈된 상태로 가동할 수 있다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이처럼 lift-up door 구조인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아홉 번째는 벽난로의 회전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가입니다. 벽난로를 가동 중에도 간단한 조작으로 몸체를 회전하여 복사열이 발열하는 화구의 방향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으로서 장작이 연소하는 아름다운 불꽃을 집안의 어느 각도에서나 즐기실 수 있으면서도 사백 도를 넘나드는 발열 에너지를 빠르게 발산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벽난로를 공간의 중심부에 설치하거나 필요에 따라 벽난로의 몸체를 회전하며 가동하셔야 하는 공간에 편리한 기능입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벽난로를 설치하시는 공간의 어느 각도에서나 장작이 연소하는 아름다운 불꽃을 감상하시며 강력한 복사열을 통해 발열 효율을 높이시는 회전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열 번째는 벽난로에 별도의 쿠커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가입니다. 벽난로에 쿠커 공간이 설계되어 있는 벽난로는 장작을 연소하며 복사열과 대류열, 전도열을 통해 난방을 해결하는 기능과 함께 대용량의 쿠커 기능을 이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가족이 모이시는 소중한 공간에 재미와 즐거움을 더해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전자 오븐렌지는 요리를 하는 온도가 이백이십 도 정도입니다만 벽난로의 전도열과 대류를 이용한 쿠커 공간의 발열 온도는 삼백 도에서 사백오십 도의 고온을 오르내리며 강하게 가열하면서 빠르고 편리하게 요리를 완성합니다. 또한 쿠커 내부에서 생산되는 사백 도 내외의 뜨거운 공기로 요리 재료를 익히기 때문에 완성되는 음식의 맛 또한 탁월합니다.
벽난로에서 요리를 하지 않고 난방만으로 사용하실 때는 쿠커 내부의 뜨거운 공기가 벽난로로 전도되고 일부는 실내로 대류되면서 발열되기 때문에 벽난로의 난방 능력과 발열 효율은 쿠커의 요리 기능을 사용하실 때와 동일합니다. 이에 비해 쿠커 기능이 없는 벽난로에서 조리를 하실 때에는 벽난로의 도어를 열고 화실의 불꽃의 직화로 조리하기 때문에 쉽게 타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에는 벽난로에서 다양한 요리를 빠르고 맛있게 제공하는 쿠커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 확인하셔야 할 열한 번째는 벽난로에 자동연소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가입니다. 자동연소를 벽난로를 가동하실 때 화실 내부의 온도에 따라 댐퍼가 자동으로 작동하여 화실로 유입되는 공기량을 조절하면서 투입된 장작의 연소를 지속하고 장작의 추가 투입이 필요한 시점에서 사용자에게 엘이디 점멸을 통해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자동연소는 벽난로에 점화만 하시면 장작의 추가 투입이 필요한 시점에서 점멸등이 깜빡일 때 장작을 추가로 투입하시는 것이 벽난로 사용 방법의 전부일 정도로 편리한 벽난로 기능입니다. 따라서 벽난로를 처음 사용하시거나 벽난로 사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방문하시어 벽난로를 가동하시는 펜션이나 업소에 설치하시면 벽난로 관리에 편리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는 사용자의 개입이 최소화된 자동연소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가와 일반 스마트 댐퍼와의 차이를 확인하십시오. 고객님께서 사용하시기 편리한 벽난로를 선택하실 때에는 댐퍼의 개수가 적은지, 다중연소를 통해 장작의 소비를 극소화하는지, 에어 커튼 기능이 작동하여 항상 깨끗한 세라믹 유리를 유지하는지, 재받이가 화실과 분리되어 간편한 재처리가 가능한지, 화상 방지 기능이 있어 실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지, 간편한 손잡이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지, moving nostril 기능이 있는지, 도어를 위로 개폐하는 lift up door 기능이 있는지, 벽난로의 회전 기능으로 발열의 방향을 선택할 수 있는지, 쿠커 공간이 있어 요리가 편리한지, 자동 연소 기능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돌아오는 겨울마다 따뜻하고 행복하신 벽난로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